감사합니다. 문어 머리 다 손질이 끝났는데 움직여.
어서 오면 손질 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드시고 나면 다 지금 드셔도 돼요.
아,
엄마는 일부러 질겨지라고 더 끓여 먹잖아.
아,
<laughs>
이 돌문어는 끓이면 아예 끓으면 세게 끓이면 되는데
네.
그럼 안 씹혀 이거.
문어 먼저 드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런 거 먹어.
와우. 와우.
소자 주문하시지.
네.
네.
전부가 두 개입니다.
낙지랑 또 맛이 다르네. 그치?
문어를 먼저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껍질은 여기 드러내시고 라면이나 칼국수 넣으시면 됩니다.
네.
네.
엄마 또 면 얘기하니까 면 먹었네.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고동이야? 고동?
응.
아,
고동. 몇 살이 고동.
촛대, 아, 맵싸리 고동, 맞아, 맞아.
응.
맵싸리 고동.
아, 신기하네. 처음 봤어.
이거 몇 살이거든?
어, 맵싸리 고동.
약간 쎄하다 했어, 몇 살이.
아, 이거 갑오징어인가 보다.
응. 오늘 가보자고 났어, 어디가 없었어.
네.
이거 먹고 22년도.
22년도. 네.
2002년도에 왔다.
2년, 그때 2년 연속으로 왔었는데.
2년 전에 내가
맞지? <laughs>
얼렁얼렁 먹고 이걸 포기해야 돼, 막.
응. 와, 이거 그냥 소라 같은데?
괜찮아?
응, 고등어. 난 잘 가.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약간. 이거 뭐야?
응. 움직이고 있어.
꿀소라. 아까 아침 먹을 때
이거 봐, 이거 움직인다.
오늘 전복 많이 먹는다.
이거 봐.
소라야 먹어.
멸치인 줄 알았더니 전어회였어. 지금 벌써 전어가 나오다니.
전어 조금 나와.
그러니까. 어, 맛있죠.
음. 음.
음,
음. 소라.
대박. 이거 먹어야겠다, 밥에. 미쳤다.
음.
미쳤어.
밥을 사오세요 빨리.
<laughs> 밥이 없으시구나.
저희들 밥 없는 거 알죠?
큰일 났네. <laughs>
밥을 왜 먹어?
햇반으로 하지.
바로 앞에 가까운데 그
이거는 밥에 먹어야지.
그게 뭔데?
간장게장 아니야?
아니에요.
회라고 회.
회.
아, 회야?
회 생게를 얼린 거거든요. 이거 살살 녹여서 드시면 돼요.
아, 그럼 간장게장만 먹어. 아니, 짤까봐. 짭조름할까.
안 짜지.
그냥 저기,
아니, 불 켜진 것 같네. 이거 바로 앞에 이거.
간장이 오래 담가져 있으면 짠데 얘는 안 그렇지.
아니, 볼락이랑 고등어 같아. 그치? 아닌가?
이거 아니야. 이거 삼치처럼 생겼고.
맛있겠다.
신기하게 생겼네. 나 이거 맛있겠다.
이거는 볼락.
난 이놈으로 할게요.
와, 살
이거는 간장게장이라는 줄 알았더니 회였어.
부드러운 거.
어, 소리 봐.
살 아직도 살아있어. 어머, 어머, 낙지, 낙지.
바스락거려.
낙지. 어머, 어머.
아, 저거 맛있겠다.
낙지 가위로, 가위 좀, 엄마 가위 좀.
응.
와. 가위 달라고?
어떤 달라고?
낙지 저거.
이거?
응.
야, 생선 미쳤다.
벌써. 응. 이거 잘라줘.
야, 생선구이 미쳤어. 먹어봐.
엄청 부드럽지?
야, 생선구이 대박이야. 먹어봐. 대박 맛있어. 깜짝 놀랐어, 나 지금.
내가 아빠 발라줄게.
네.
아.
뭐 맥주잔 여기 나 여기 나.
어.
오, 딱 좋다, 딱 좋다.
<laughs> 테트리스 잘하는데.
살이 부족해서.
아니, 저 바삭바삭해. 그 껍질이 미쳤어.
이게 또 볼락이 기름져서 맛있어.
아, 가빈이 줘, 가빈이. 먹어보라고. 완전 대박 맛있음. 살짝 찍어야 돼. 짭조름해, 그냥.
아빠 소리.
볼까?
안 슴슴하다.
응. 어차피 홍어에서 홍어 국물 맛 나왔는데 우러나왔어.
눈 볼 때. 저희 눈 볼 때를 돈 주고 추가해서 먹겠습니다.
볼 때. <laughs> 나 때문에 내가 회를 못 먹었어. <laughs> 쟤를 버리고.
어.
아까우시에.
미안하다.
네네네. 아까무시가 맞아. 눈 볼 때를 1분만 맞아.
어.
추가야, 추가. 5,000원어치만 해주세요.
어? 한 마리밖에 없는데.
그래요?
네.
엄마 손 초먹이.
아, 이렇게 하면 좋아. 이거 뭐야?
꼴뚜기.
헐.
얘가 또 감칠맛이 좋거든.
오.
맛있겠다.
인간은 모든
엄마 괜찮아? 그래, 이 사람 갑자기 보여줄 때잖아. 그러니까. 그때 멘트를 막아놨어. 안 보이게.
그래서 그냥
아니,
이 날씨에 아니라도 야외로 산으로 걸어다니는 거야.
살짝 그냥 그 우리 그거
와, 대장간이야.
이게 두 명이야.
어, 벌써 나온 거야?
감사합니다.
설명서 있어요?
네, 네.
네. 그래도 한 시간밖에 안 돼.
의리가 있지. 이건 무슨 회지? 한치회?
한치에.
이거는 전복죽.
국물
이게 뭐야? 맛있어 보여.
돌솥밥이 아직 안 나와. 어머, 춘다.
오, 전복죽은 집에서 해먹기가 어렵잖아.
이거 임하고 같이.
응,
맛있어?
어, 맛있다. 아, 이건 진짜 맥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참아야 돼.
엄청 고소하네.
음,
난 개인적으로 아무리 맛있어도 고기 그냥 가까운 데 놔주시면은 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오, 잘 나온다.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와. 아, 그래도 전도 매콤해서 맛있다.
먹자, 이제. 맛있네, 맛있어.
멍게는 초장, 성게는 간장, 요거는 그냥 이게 육수예요.
네. 아, 초장, 간장.
이건 물에다.
아,
응.
와.
밥도 한 개씩.
일로 더 와.
밥 한 개씩 넣으세요. 비빌 때.
네, 네,
또 여기는 또 간장을 많이 넣으면 짭습니다.
네,
네.
조금만 먹어가면서.
네. 밥을 지금 비벼줄까?
이렇게 드세요.
사장님, 혹시 먹다가
와, 맛있겠다, 오징어.
이 생선구이를 추가할 수 있어요? 돈 내고?
예?
생선구이만 추가할 수 있어요? 먹다가 돈 내고?
아, 예.
추가하려면 얘는 얼마? 얘 뭐예요? 얘가 이름이?
이거 한 마리.
이름이 뭐예요? 그러니까 제목이.
그거를 뭐라고 이야기해. 그냥 볼락이라기도 하기도 하고, 볼락이 아닌데 붉은 볼락이라고 하기도
볼락. 아,
아, 이거는 한 마리 추가하려면 얼마 더 드려야 돼요?
하는데.
우리
네?
5천.
자, 이거 두 마리 더 추가해서 먹자.
생선 많고. 어, 아니, 오징어도 있고 뭐 먹을 거 많네.
막
이건 다슬기탕. 다슬기. 이거 더 달라 그래야겠다. 청양고추.
청양고추 한 개 다 샀어, 엄마.
어, 더 달라 그래야 돼. 청양고추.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다.
인당 하나씩이네.
닭고기 맛있다. 손지해장. 어, 빨간 것도 다 넣었어.
다슬기. 약간 찌끄리 살짝 한 것 같긴 한데, 맛있어.
맛있네.
마늘 다슬기 맛있어.
여기는 그게 없.
안녕하세요. 입장 아니야? 좀 맛있겠다. 막걸리 저리. 우렁 이것도 야들야들해. 들깨. 응, 이거에 안주를 싸봐. 뭐? 응, 휴지가 있다. 안 그래.
이거 입술 방울에서 가지고 고기
시락돌 이거. 응, 이건 시래기. 응, 멸치 육수. 자, 아, 어제는 진짜 경상남도 있었는데. 전라도. 응.
랑 문화를
어디? 이거는 알고. 응, 가면 좋아하겠다, 명란. 응. 응, 이거 가면이 좋아하겠다. 명란. 자, 3분의 1 깔아주세요. 자, 오늘은 저희 마지막 여행이네. 다들 고생했어.
고생.
고생했어. 가비도 고생했다.
그건 내전에
가비니, 저기 봐. 음료수 먹을 거면 음료수.
내전 고생해서 하고
<laughs> 그런가? 응. 응, 다 맛있다. 와, 청양고추 대박. 와, 청양 완전. 와, 네. 아, 끝났다, 끝났다. 어디다 달려지? 이걸 먹고 옮겨서 치우고 먹자. 하나씩.
전라도 스타일, 충청도 땅 어때?
맛있다, 맛있다. 좋아, 좋아.
경상도 느낌.
이거는 어디다 옮기고.
응. 뭐.
여긴 요리 스타일이고 거기 생일 요리 스타일이고.
맞아. 아. 야, 막걸리 이게 대체 막걸리 얼마나 들어간 거야? 3배 들어간 거야? <laughs> 진짜 크다. 주전자가 감이 얼굴보다 커. 반 찍어야 되지. 아, 응? 아, 안 삭은 홍, 안 삭힌 홍어다? 감이 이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감이 홍어 안 먹어봤잖아. 어, 먹어봐. 어, 다리를 조금만 잘라 먹어보고. 닭가슴살로 야채 볶음을 해서 매콤한 냄새 나는데? 이건 또 신세계인데? 한 번도 이런 거 먹어본 적 없어. 닭가슴살에 야채. 어, 난 좋아. 난 좋아. 아니, 근데, 어, 깜짝 놀랐어. <laughs> 와. 어머, 슈퍼랑 같이 연결돼 있네? 우와! 안녕하세요.
예.
우와. 어, 진짜네? 어떻게 슈퍼랑 이게 옛날, 이게, 와. 말도 안 돼. 우와.
말이야. 아니, 그냥 몸만 건강하게 사는 것도 항상 감사합니다 하고 살아야겠더라고.
아빠는 어디 갔지? 하빈아, 가서 앉아. 아빠는 어디 갔지? 화장실 갔나? 커. 와, 소리 봐. 바사삭바삭. 연탄에 구워서 그런가? 우와! 하빈아, 저 안으로 들어가.
9번인데, 황태계랑. 맥주 몇 개 드셨어?
우와. 이건 정말 어디 가서 볼 수 없는 비주얼이야.
4개? 3개.
하빈아, 아이스크림도 골라오고 과자도 골라와.
30,500원.
난 가맥이 이런 뜻인 줄 몰랐네. 가게 맥주 뜻인지. 먹고 싶은 거 골라와. <laughs> 과자도 골라오고. 저기서. 어? 어, 과자도 골라와. 같이 계산하면 되니까. 와, 미쳤어. 이게 이런 느낌인 줄은 몰랐네. 오, 홈런볼. 우와, 이게 말이 돼? 와. 아, 선물이래? 어머, 잠깐만. 엄마 핸드폰. 와, 여기 애들도 많아. 애들도 막 과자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laughs>
여기가 되게 오래돼서 젊어서부터 다녔던 거를 애기들 데리고 와서 커서 다니는.
어릴 때부터 저기 봐봐. 애들 닭다리 먹고 있어. 붕어 싸먹고 먹고 있어.
응. 엄청 바삭해. 미쳤어.
자매도 먹어볼래?
응. 아, 파는 거랑 완전 달라. 너무 맛있는데? 부드러워. 그지? 하나도 안 딱딱해.
폭신폭신 부들부들. 바삭바삭. 여기 이렇게 해놨어?
야, 이거 완전 저렇게 슈퍼 옛날 우리 교동에 있는 슈퍼처럼 없어.
교동에도 이거
이제 없어. 교동에도 저런 슈퍼는 없지 이제.
이거 해.
맛있겠다.
일반에서 일반에서 두 개인데 하나 조금만 일반에서 300개.
이건 피순대. 이건
아, 일반에서 300개. 일반에서 300개.
뭐야, 깜짝이야. 순대 왜 이렇게 커? 엄청 크네, 순대. 아, 뜨거워. 순대 엄청 큰데? 깜짝 놀랐네.
뭐야?
아, 뭐야, 그치?
내가 먹을까?
전주 막걸리. 그리고 특국밥 하나, 피순대로만 국밥 하나. 얘네도 까먹었어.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까지네. 어, 국밥은 깍두기지.
맛있어.
후추 먹어야 되는 거.
그렇게 그렇게 뭐라고요? 실적이
아,
나이
후추를 넣어야 맛있어.
어.
맛있어졌어.
역시 후추를 넣어야 돼.
두 달치에서 33만.
어.
엄마, 가서 찍어.
네. 와.